세상에는 작지만 강자에게 공포를 주는 존재들이 있다. 모기는 사자에게 공포감을 주고, 거머리는 코끼리에게 공포감을 느끼게 한다. 파리는 전갈을 긴장시키고, 거미는 매를 멈춰 세운다. 크기나 힘으로는 비교할 수 없지만 그들이 가진 작은 존재감은 강자의 평온을 깨우기에 충분하다. 사자는 늘 강하지 않고 약자는 항상 무력하지 않다. 세상에는 약해 보이지만 결코 얕볼 수 없는 존재들이 있다. 가장 강한 것도 약해질 수 있고 가장 지혜로운 것도 틀릴 수 있음을 상기하는 것이 건강하다.